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지방으로 갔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그분께 마주왔다. 그는 무덤에서 살았는데 어느 누구도 더 이상 그를 쇠사슬로 묶어둘 수가 없었다. 이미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족쇄도 부수어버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가 없었다. 그는 밤낮으로 무덤과 산에서 소리를 지르고 돌로 제 몸을 치곤 하였다. 그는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큰 소리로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느님의 이름으로 당신께 말합니다. 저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제 이름은 군대입니다. 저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 자기들을 그 지방 밖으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 쪽에는 놓아 기르는 많은 돼지떼가 있었다. 그래서 더러운 영들이 예수님께 저희를 돼지들에게 보내시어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더러운 영들이 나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2,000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호수를 향해 비탈을 내리달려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이들이 달아나 그 고을과 여러 촌락에 알렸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마귀 들렸던 사람, 곧 군대라는 마귀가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앉아있는 것을 보고는 그만 겁이 났다.
그 일을 본 사람들이 마귀 들렸던 이와 돼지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께 저희 고장을 에서 떠나 주십사고 청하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마귀 들렸던 이가 예수님께 같이 있게 해 주십사고 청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집으로 가족들에게 돌아가 주님께서 너에게 해주신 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일을 모두 알려라. 그래서 그는 물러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해주신 모든 일을 데카폴리스 지방에서 선포하기 시작하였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그 유명한 돼지떼 이야기죠. 그래서 검은 사제들의 돼지가 나오고 물에 빠뜨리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오늘 복음을 보면 악마들의 의도, 정체, 어떤 숨겨진 이런 것들이 사실 다 드러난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떠나고 싶어 하질 않아 하죠. 자기 고장에서, 자기가 살던 곳에서, 그게 마음이든 한 장소이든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아 합니다. 그리고 목적을 달성하죠. 죽음. 한 영혼을 죽음까지 끌어내리려는 그들의 의도가 돼지들에게서 나타나고, 예수님은 그거 아까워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사람들은 아까워하죠. 한 영혼을 구하는 것보다 그들은 돼지가 아까웠던, 돈이 아까웠던 겁니다. 그래서 마귀가 떠난 것을 기뻐하고 한 사람이 해방된 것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돈을 잃어버린 것을 슬퍼하면서 예수님 떠나주세요. 내 삶에서 떠나주세요. 예전처럼 살게 내버려 두세요. 저와 무슨 상관입니까? 라는 말들을 하게 되죠.
아무튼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희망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화답송에는 주님께 희망을 두는 모든 이들아 마음을 굳게 가져라 라는 말씀이 선포되는데, 마치 오늘 기억하고 있는 고인이 우리 가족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처럼 들리지 않나요? 아들아, 딸아, 주님께 희망을 두고 마음을 굳게 가져라. 이게 시편 31편의 마지막 부분의 맨 마지막 문장이에요. 그게 이제 마지막에 나오죠. 주님께 충실한 모든 이들아, 주님을 사랑하여라. 주님은 진실한 이들을 지켜주시나 거만한 자에게는 호되게 갚으신다. 주님께 희망을 두는 모든 이들아, 마음을 굳게 가져라. 이게 정말 마지막 고인의 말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희망에 대한 얘기를 또 하려고 해요. 오늘 누군가는 사람들을 만나서 뭘 할까요? 험담을 늘어놓고 내 삶의 불만, 불평을 늘어놓겠죠. 그럴 약속 잡으셨어요? 그럴 계획 잡으셨어요? 그러나 우리는 만남과 대화 속에서 뭘 얘기하죠? 희망을 얘기할 겁니다. 희망은 딱 오늘 얘기하기 좋죠. 주님과의 만남을 기다리면서 사는 겁니다. 오직 그게 희망이에요. 그래서 고통과 문제가 생기더라도 닷을 어디에 놓죠? 어디에 던지죠? 하늘에 던져놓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희망은 희망해야지 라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생겨요, 여러분? 희망해야지? 생겨요? 잘 안 생겨요. 왜냐하면 이건 덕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 믿음, 희망 다 덕이죠. 그래서 공통점이 있어요. 나 믿어야지 해서 믿어져요? 여러분? 안 믿어져요. 내 가족 더 사랑해야지, 하나님 더 사랑할 거야. 내일부터는 더 사랑하자 우리. 사랑해져요? 아니요, 안 돼요. 내일부터는 희망해야지. 돼요? 안 돼요. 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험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하고 복음적 삶을 통해 싸워서 얻어내는, 아니 그분이 은총을 주시도록 내 마음을 활짝 열지 않으면 주어지지 않는 향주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희망은 그리스도의 약속을 신뢰하며 우리 자신의 힘을 믿지 않고 성령의 은총의 도움으로 우리의 행복인 하늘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갈망하게 하는 향주덕이다. 우리의 행복인 어디요? 하늘나라, 영원한 생명을 갈망하게 하는 향주덕이다. 그래서 사실 많은 현대인들이 요즘 뭘 겪죠? 무기력을 겪죠. 무기력을 겪어요. 내가 왜 이러지? 나태를 겪어요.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아이들은 꿈을 잃죠. 왜 그러죠? 희망을 상실한 세상의 방식에 완전히 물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희망하는 법조차, 희망이 뭔지조차 모르는 한 인간의 영혼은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데, 현대인들은 안타깝게도 뭐라고 말하냐면 무기력은 죄가 아니야, 괜찮아 라고 말할 뿐 해결책이 없어요. 해결책이 없어요. 무기력은 죄가 아니야 라고 해서 무기력에서 해방되나요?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이 희망이 있는지 없는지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신자분들이 어느 정도의 사랑은 있어요. 그죠? 서로 사랑하려고 살고요. 또 믿고 살려고 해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 사랑과 믿음 속에서 갑자기 슬픔과 절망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 열심히 했는데, 아, 나 믿었는데, 나 사랑했는데, 그래서 봉사했는데, 이게 뭐야, 아무 소용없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뭐가 없는 거죠? 희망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고 믿음은 조금 있는데 희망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노력하고 나서도 아, 이게 다 무슨 소용이지? 하고 무의미, 무기력, 나태, 무관심, 이게 결국 뭘로 이어지죠? 불평, 불만, 험담으로 이어지죠. 험담은 희망이 없는 사람의 언어죠. 언어죠.
그래서 희망은 이미지를 항상 떠올리셔야 됩니다. 희망은 항상 힘차게 걷게 합니다. 걸어요. 그리고 멈추지 않습니다. 하늘나라를 향해 걷는 거죠. 이웃사랑을 향해 걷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확신 속에서 용기 있게 걸어가는 덕이 바로 희망입니다. 근데 이 더러운 영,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더러운 영은 우리를 완전히 멈춰있게 만들죠. 그래서 아늑한 둥지를 자꾸 틀게 만들고 자아라는 성벽을 이렇게 쌓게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가 뭐가 되는 거죠? 이제 무덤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죠? 이게 무덤이 된 거예요. 둥지 틀고 성벽을 썬 다음에 여기 무덤을 만들고 이제 바라보는 건 뭐예요? 벽만 바라봅니다. 이거 누가 무너뜨리나 벽만 바라봅니다. 그때부터 인생의 불행이 시작되죠. 내가 좋지 않았던 과거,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서 계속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아파, 힘들어, 슬퍼. 오늘 복음에 나오죠? 비명을 지릅니다. 소리를 질러요. 그리고 밤낮으로 제 몸을 쳐요. 아무도 상처를 주지 않는데 스스로 상처를 계속 입힙니다. 상처받을 일이 없는데도 상처를 만들어요. 이상하죠? 그 늪에 빠져버립니다. 근데 더러운 영은 여기서 그게 인생이야 라고 말하게 만들어요. 다 그렇게 살아. 근데 예수님이 와서 해방시켜 주려고 하잖아요. 빼내려고 하는데 거부하죠. 거부하죠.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더 이상 미워하지 않고 갈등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삶을 선물해 주려고 다가가는데 오지 마세요. 무슨 상관입니까? 쫓아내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자유 줄게. 예수님이 자유 줄게. 평화 줄게. 내 말대로 살아줘 라고 얘기해도 저를 괴롭히지 말아 주십시오 라는 내 말, 내 생각 속에 살게 만들죠.
제발 계속 여기 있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무덤. 계속 고통과 슬픔과 상처와 분노 속에 해달라고 간곡하게 청합니다. 이게 참 웃긴 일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에게 희망은 뭐예요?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악의 모습은 드러나고 악은 패배합니다. 악은 패배해요. 근데 이제 작년에도 말씀드렸듯이 미디어에서 구마 영화를 보면 대부분 어떠냐면 악이 승리한다라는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 아, 악은 무섭다. 악은 너무 크다. 우리 인생은 너무 힘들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만드는 게 요즘 구마 영화예요. 네. 홀로 싸워야 하는 외로움 싸움처럼 느끼게 만들죠. 근데 예수님의 명령은 오늘 보세요. 사탄의 나라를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되죠? 사탄은 궁지에 몰립니다. 말 한마디에 궁지에 몰리고 세상에서 쫓겨나게 되죠. 뭐가요? 예수님의 말씀이요. 그럼 이제 우리에게 질문해야 될 게 있죠. 우리는 과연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를 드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울려 퍼지게 하는가? 아니면 내 말만 울려 퍼지게 하는가? 둘 중에 하나죠. 더러운 영에 시달리거나 예수님을 통해서 내 안에서부터 커지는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거나. 그래서 성경을 매일 읽는 게 이토록 중요합니다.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낫는 게 이토록 중요하죠. 제가 보면 특이한 현상들이 있어요. 뭐냐면 굉장히 이 복음과 하느님 사랑의 논리는 되게 단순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도 어떤 논리에 갇혀 있냐면 서운함, 의심, 불안, 자책, 상처, 미움, 자신에 대한 사랑, 이 논리에 갇혀 있어요. 여기서 손을 내밀고 빼내주려고 하면 손사래를 쳐요. 마치 자기가 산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근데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그분의 말씀에 권위를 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게 어둠이었다는 것, 그게 악이었다는 것, 그게 더러운 영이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고, 하느님이 부르시는 것, 그래, 날 따라라, 십자가 지고 자신을 버리고 나 따라라는 말이 나를 해방시키는 행복으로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다른 삶을 살게 되죠. 아무튼 오늘 여러분 희망을 두시고 마음을 굳게 가지는, 절대로 더러운 영에 패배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